안녕하세요. 미국 까칠입니다. 오늘은 미국에 처음 와서 정착하면서 살림을 저렴하게 장만할 수 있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저의 경우에는 한국에서 되게 많은 것들을 다 가지고 왔어요. 그러니까 한국에서 쓰던 어떤 살림들을 되게 많이 가지고 온 편이기 때문에 미국에서 별로 살 게 없었어요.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집을 이제 찾으면서 저희 바로 전에 살고 계셨던 분들한테 무빙 세일로 여러 가지 것들을 저렴하게 잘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사실 저희가 여기 와서 가장 크게 구매해야 될 거는 소파 하나였거든요. 그 외에는 뭐 침대도 해결이 됐고 식탁, 의자, 뭐 아이들 책상 이런 것들이 다 해결이 이미 되었었어요. 많은 분들이 가장 저렴하게 가구를 살 수 있는 곳, 가장 저렴하게 살림살이를 장만할 수 있는 곳, 아이키아를 제일 먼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이키아를 이제 선호를 하시고, 저희도 이제 아이키아를 당연히 이제 염두에 두고 있긴 했었어요. 근데 저희는 소파를 사려고 하다 보니까 아이키아에서 소파가 생각보다 그렇게 저렴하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막 소파를 어디서 사야 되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다가 우연히 저희 집에 이제 그 전단지가 왔는데 애슐리 전단지를 본 거예요. 근데 그 전단지 안에 제가 원하는 소파 스타일들이 쫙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애슐리를 구경을 갔어요. 그리고 애슐리는 휴일에 뭐 예를 들면 뭐 4th of July 혹은 미국의 휴일에 세일을 많이 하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침대, 그러니까 미국스러운 침대나 소파는 애슐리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. 아이키아는 아마 뭐 다 이미 아시니까 아이키아도 당연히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. 그리고 아이키아 가구 스타일과 애슐리랑 좀 다르니까 가격 비교나 스타일 비교 이렇게 해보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걸로 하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아무래도 새 제품을 그렇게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곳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, 그 외에는 페이스북을 통해서 그런 가구나 어떤 중고 제품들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고, 또 하나는 귀국 이사하시는 분들 혹은 저희가 이 전 세입자한테 무빙 세일을 인계받은 것처럼 무빙 세일 하는 거를 받으시면 저렴하게 중고 제품들을 구매하실 수가 있으세요. 그 미국에 살고 계신 분들의 어떤 커뮤니티, 그런 카페 안에서도 정보를 얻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무빙 세일이 있는 것처럼 yard sale이 있고 garage sale이 있어요. 이거는 이제 동네에 한 일주일 전서부터 막 붙어 있더라고요. 우리 몇 월 며칠 날 yard sale 할 거다, 뭐 garage sale 할 거다라고 이렇게 막 써붙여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 가보면 와, 꿀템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지난번에는 제가 저희 동네 yard sale하는 거를 한번 구경을 갔는데 거기서 제가 그릇도 많이 장만을 해왔고 또 탐나는 책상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그 책상을 보고 저희 신랑한테 사진을 보내서 이거 어떠냐고 물어봤더니 우선 사지 말라고 그래서 안 샀는데 너무 괜찮은 그런 책상을 25불에 가져가라는 거예요. 지금도 그걸 안 산 거를 조금은 이제 후회하고 있기는 하는데 그렇게 yard sale이나 garage sale 가면은 정말 저렴한 가격에 너무 괜찮은 그런 제품들을 구매하실 수가 있으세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직접 가서 볼 수 있는 yard sale이나 garage sale 이런 것도 추천해드려요. 그리고 제가 최근에 좀 꽂힌 게 있는데 바로 Nextdoor라는 앱이 있어요. 그 Nextdoor라는 앱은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지역 주변의 정보들이 그 안에 이제 여러 가지로 다 있어요. 그래서 뭐 같이 취미가 맞는 사람들끼리의 모임도 있고, 근데 제가 주로 보는 거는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또 카테고리가 있거든요. 거기서 이제 제가 아이들 자전거도 거기서 구매를 했고, 맨날 거기를 이렇게 구경하다 보면 뭐 저는 요즘에 자전거에 관심이 있어서 자전거를 위주로 검색하고 막 봤지만 가구도 괜찮은 것도 있고 또 거기에는 무료로 가져가라는 것도 있어요. 무료 드림도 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저렴하게 살림들을 다 장만할 수도 있어요. 제가 또 추천해드리는 거는 저도 여기서 살림을 되게 많이 장만했는데요. 달러 트리라고 있어요. 그러니까 뭐 달러 트리가 즉 이제 1달러 샵이에요. 그 안에 있는 달러 트리 안에 있는 정말 뭐 1.5달러도 아니고 다 그냥 1달러예요. 심지어 뭐 99센트짜리도 있는데 뭐 수저, 뭐 포크, 칼, 뭐 어떤 다른 살림 뭐 사리들 진짜 다 1달러예요. 그래서 너무 괜찮아요. 그래서 저는 거기서 컵도 장만했고 그릇도 산 적도 있고, 저는 오히려 아이키아보다 달러트리가 그런 거 마련하는데 더 괜찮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살림살이 마련할 때 가구 말고 그렇게 자질구레하게 뭐 수저도 필요하고 포크도 필요하고 뭐 그릇도 컵도 이런 거 필요하실 때 달러트리 한번 먼저 구경해 보시는 것도 정말 강력 추천이에요. 제가 달러트리에서 구매한 것들 보여드릴게요. 우선은 <laughs> 이거는 너무 많이 써가지고 요런데 이제 뭐 이미 구멍이 났지만 이런 것도 우선 1달러고요. 이거 와인컵, 물컵 이런 것도 다 하나에 1달러예요. 이런 주방 도구도 다 1달러에 구매를 했어요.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? 요거 지금 저는 뭐 고춧가루랑 설탕 넣어놨는데 이런 것도 다 1달러 샵에서 구매를 한 거예요. 이것도 다 1달러예요. 이런 자질구레한 살림들 있잖아요. 이런 거 1달러 샵에서 저희 동네는 이제 이름이 달러트리인데 거기서 1달러에 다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거죠. 정말 강력 추천입니다. 달러트리에는 이런 살림살이 말고도 뭐 세제도 팔고 또 뭐 아이들 학용품도 팔고 약도 팔고 화장품도 팔고 뭐 헤어 제품도 있고 또 어떤 아무튼 자질구레한 거 되게 많아요. <laughs> 1달러 샵 말고 이제 할인점을 좀 알려드리면 TJ Maxx나 혹은 마샬 또는 로스 이런 약간 할인점이에요. 뭐라고 그러나, 그러니까 아울렛은 좀 큰 개념이고 작은 어떤 상점인데 그 상점에 옷도 있고 화장품도 있고 가방도 있고 살림도 있고 아이들 뭐 옷 같은 거 장난감 그런 게 종합적으로 있는 할인점이에요. 그래서 거기 가시면 또 살림살이 혹은 아이들 뭐 옷 아니면 필요한 것들을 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. 거기는 이제 브랜드 제품들을 할인해서 파는 곳들이니까 꼭 살림살이 아니어도 지금 당장 뭐 필요한 뭐 이불이라든지 뭐 커튼이라든지 혹은 뭐 욕실에 필요한 제품들 그런 것들은 또 거기서 또 다 구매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. 동네마다 아마 거의 다 있으실 거예요. 뭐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 정도는 다 있을 테니까 그 곳들을 체크해 보셔서 좋은 제품들을 저렴한 가격에 살림 장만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제가 말씀드린 로스나 TJ Maxx, 뭐 마샬 이런 데를 한번 가버릇하면 그냥 밖에서 정말 정가 주고 또 못 사게 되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웬만한 거는 우선은 거기를 가서 먼저 있는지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없으면 다른 데 가서 정가로 구매하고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. 왜냐하면 거기는 이제 제품이 항상 내가 원하는 것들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. 뭐 물건이 들어왔다 빠졌다 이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수시로 가서 체크를 해야 돼요. 여기까지가 제가 알고 있는 살림을 저렴하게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장소 또는 정보였어요. 저는 이제 미국에서 오랫동안 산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정보가 좀 짧아요. 그러니까 혹시라도 더 제가 말씀드린 거 말고도 좋은 정보 알고 계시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. 저도 궁금하거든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
Makes you wonder.